아니란 말이에요. 열등감의 문제가 can의 문제가 능력의 문제. can은 능력이잖아요. 할 수 있다 없다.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 상태의 문제라는 걸 발견한 게 김 충렬 박사예요. 김 충렬 박사. 아하, 이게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열등감의 능력과 아무 상관없다 아니에요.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상관이 있어요. 이십 퍼센트 정도는 상관이 있었는데 팔십 퍼센트는, 이십 퍼센트는 여기 정확하게 써드릴게요. 이십 퍼센트는 상관이 있어. 팔십 퍼센트는 심리 상태의 문제다. 이 말이에요. 심리 상태의 문제. 왜 그럴까? 자, 심리 상태의 문제는 뭐냐면 여기 이제 반응을 보면 알아. 반응을 보면. 자, A, 예, 이제 반응을 보자고. 자, 그러면 이제 일단 이제 뭐 어떤 것을 부탁했을 때, 예, 처음에 이제 반응, 응? 행동, 결과 이렇게 봐보자요. 어? 자, 요게 이제 우리가 이제 요렇게 구분해 가지고 하다 보면, 어? 빨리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자, 어떻게 구분해? 자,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. 어? 자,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한테 이제 뭔가, 어, 요청을 했어. 요청을 했어요. 이거 좀 해주세요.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은, 오, 알았어요. 걱정 마세요. 내가 해드릴게. <laughs> 오케이 나왔어. 그죠? B라는 사람, 나 그거 못해요. 나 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다 없다가 능력의 문제잖아요. 그죠? 아, 걱정 마세요. 내가 해드릴게. 그거 뭐, 그거 뭐 껌입니다. 나한테 껌딱지입니다. 이렇게. 아, 얘들 B라는 사람, 아, 나 그거 못해요. 다른 사람 시키세요. 저는 못해요. 자기 능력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. 이거는 문제 없다고 얘기했어. 내 능력이, 아이, 그거, 그걸 가지고 걱정을 제가 그 단번에 해드릴게요. 걱정 마세요. 이랬어. 자, 그런데 이제 행동, 행동을 보니까 이 사람은 나중에 해놓은 것을 보니까는, 해놓은 것을 보니까는 이제 행동, 어떻게 이행했다 이거죠. 이행은 뭐, 이 사람은 못했어. 어? 근데 이 사람은 해냈어. 자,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이제 볼 때 이제 어떻게 보면 이, 이, 그 이제 결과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이 결, 이게 이제 행, 이걸 결과로 합시다. 이걸 결과래. 반응은 이랬는데 결과. 그럼 능력의 문제를 제가 얘기해 볼게요. 여기다. 자, 결과로 이 사람 못했다. 행동 결과죠. 행동 결과. 못했어. 근데 이 사람은 못한다는데 해냈어. 자, 그쵸? 근데 그러면 해내겠다고 하는 사람은 못했는데, 어이구, 못했어요. 능력이 없는 거잖아요. 이 사람 못하겠